이제 막 도착했어요.
자,
예, 예.
예.
하와이. 뭐 어디였죠 지금?
자.
러시아, 일본, 하와이.
러시아, 하와이.
지금 세 개밖에 안 됐어요.
3개국 지나갔네요.
예. 하와이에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 해변도 있겠지만 잘 기억에 남는 건 이제
아.
노숙자.
해군 거기 PX가 있어요.
해군 PX.
네, 그 군인들만 가는 PX.
예.
전 세계 군인들?
그렇죠. 그러니까 면세점인데 그 일반 우리 여행객들이 가는 면세점은 뭐 우리나라에서 70만 원짜리 뭐 48만 원에 산다 그러잖아요.
예.
우린 그 48만 원짜리를 25만 원에 사요.
우와, 왜 저런 값이네?
그렇죠.
절절반 값이네.
막 그때 그래서 거기서 뭐 사왔잖아, 엄마 거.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 핸드백을 25만 원 주고 사와요.
응.
코치 거를.
와.
코치.
예, 코치 가방.
MGM 아니었어요?
코치.
코치였어?
예, 코치 가방.
오.
코치도 준 메이커죠.
거의 한 7, 80만 원 정도 했던 우리나라에서.
준메이커야. 꽤 비싸구나.
음.
예, 25만 원에 사오고 거기서 이제 바지 뭐 2만 원에 사고 뭐 여러 가지 그 쇼핑을 좀 싸게
음. 오.
싸게 했구나.
했던.
아.
거기서 그래갖고 그 기억이 많이 남아요.
해군 PX.
세금을.
그렇죠. 리바이스 막 2만 원 막 이러니까.
일반인들은 못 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501 2만 원이면 굉장히 싼 거예요. 예.
오.
자, 이렇게 해갖고 하와이에서는 딱 그 기억밖에 안 나요.
어.
예, 딱 놀고 먹고 쇼핑하고.
어.
야, 그렇게 해갖고 이제 또 배를 타죠.
얘가 주제는 있네, 나라마다.
예.
있어.
예, 딱.
일본은 닌텐도 DS, 하와이는 쇼핑, 러시아는 저기
그렇죠. 쇼핑. 바라보면.
바라봄, 바라봄,
바라봄,
아우,
바라봄.
백봉오리.
섹시하다.
자, 이렇게 하와이를 마치고 어디로?
하와이를 마치고 이제 떠납니다. 이제 캐나다를 가요.
캐나다.
캐나다.
예, 밴쿠버죠.
위로 올라가네.
밴쿠버.
밴쿠버.
예, 밴쿠버로 갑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태풍이 와요.
오, 엎친 데 덮친 격.
예, 캐나다 갈 때 태풍이 와요.
캐나다에 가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6m 파도를 보고,
야, 그렇게 높은 파도가 있어?
예, 그렇게 높은 파도가 있어요. 그 위에서 봤는데 요 정도 이렇게 떠요.
6m면?
에이.
에?
그때 이제 뒤에 기름 빼는 물이 계속 들어와서 애들이 그 해군 뭐 있잖아요.
어.
빵모.
응.
그 빵모를 퍼낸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에이.
에이, 이거 MSG 너무 높다.
야.
진짜로.
진짜?
예, 그 풍랑이 굉장히 심해서 너울이라 그러죠.
배가 높아 몇 미터인데? 배가 6m인데?
배가 엄청 높아요. 그래갖고 배가 5m 정도 돼요. 근데 이게 예, 이게 떠 있는 게 5m고 여기 밑에 이제 잠겨 있는 게 한 3m 되니까 이게 떴을 때 이게 요 정도로 보이면
위에 그 수면 위에 떠 있는 것만 해도 와,
응.
한 5, 6m 된다 그랬어요.
음.
국사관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5, 6m짜리를 보는데 거기는 이제 물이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그럼 태풍 때문에 와, 그럼 배가 막 이렇게 흔들겠네?
음.
그렇죠. 근데 그때 이제 밥을 먹는데 이 식판이 이렇게 움직여요.
응.
이렇게 잡고 이렇게 먹는 거죠.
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
예, 이렇게 먹고
이야,
이런 식으로.
갑판도 닫아놓고 갑판을 닫아요.
오.
물 들어오니까
예, 비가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비가 오고, 예, 그때 엄청 무서웠죠.
무서웠겠네.
근데 뒤에 있는 애들은 토하면서 물을 퍼내고 그렇게 왔다고.
어.
물 퍼내고 또 퍼내고 물 퍼내고 또 퍼내고.
예, 물 퍼내고 토 퍼내고 저는 계속 누워 있었죠.
아, 자는 게 차라리 멀미가 덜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캐나다로 갈 때 그런 풍파를 겪고
산전수전을 다 겪고.
그렇게 캐나다를 도착을 합니다.
도착했어, 밴쿠버로.
예, 근데 각 기항지마다 그게 이제 그 나라의 그 해군들이 타서
응.
응,
쇼를 해요. 리셉션이라 그래서 뭐 사물놀이는 배 안에서 우리나라 배 안에서 보여주고 막 이런 걸 해요.
어. 음.
근데 하와이에서 제가 좀 그때 이제 우리가 칵테일도 만들어주고 막걸리도 그거 해주고 그때 당시에 뭐 이거 견학도 시켜주고 뭐야 그 뒤에 배에다가 그 대장금 인상 그거
응,
어.
견학도 시켜주고 막 이런 걸 해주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놀고서 먹는 노래예요.
어.
응.
먹다가 제가 취해요.
오, 취해버렸어.
하와이에서
예, 예, 이만한 걸 갖고 와서 혼자 또 헬기 관제실에서 그렇죠, 몰래 숨겼죠.
몰래 숨겨놨구나.
갖고 이제 이걸 먹으면서 다모를 보다가 헬기 관제실 자요.
미친놈아. <laughs>
헬기 관제실에서.
네, 헬기 관제실 잤는데 눈을 떴는데 캐나다인 거예요.
응. 오.
몇 시간 잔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 그날에 이제 도착하기 전날.
어.
아, 눈을 딱 떴죠.
어.
술을 제가 한 대여섯 병 훔쳐왔으니까
응.
응.
그걸 먹다가 이제 도착을 했는데 여기까지 토가 올라오는 거예요.
오.
그거 내리자마자 이제 일렬로 서서 내리자마자 <laughs> 거기 설렁탕집 앞에서 토를 합니다.
밴쿠버에서.
<laughs> 예, 밴쿠버 예, 설렁탕집 앞에서 토를 해요.
밴쿠버 설렁탕 집에서?
캐나다는 토한 생각이 좀 있다가
아, 캐나다는 토다.
아.
예,
토론토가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이모가 거기 살았어요.
아, 밴쿠버의 이모.
예, 밴쿠버 옆에 그 리치몬드라는 곳에서
아, 리치몬드에 카지노가 있죠.
그렇죠. 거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예.
응.
<laughs> 어제 혼자 가면 안 되는데 내가 또 거기 최고참한테 얘기를 해서 혼자 몰래 갔다 오겠다고.
음. 음. 아.
오.
갖고 3시간을 갔다 와요.
오.
아, 거기서 저녁밥을 먹고 다시 돌아오죠.
혼자서.
어.
그래서 그 캐나다는 일단은 그 자연 풍경과 그다음에 이모, 토 이렇게 세 개가 기억난다.
풍경. 이모, 토. 자, 그러면 기항지 다섯 번째 기항지 밴쿠버는 이제 토, 이모, 그리고 경치.
<laughs> 예,
자연토 이모. 자연토 이모.
예, 자연 토 이모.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를 가요.
어.
샌프란시스코는 미국이잖아요.
예.
아예 나라 건물 자체가 바뀝니다.
아, 아예.
어.
예, 바뀌어요. 캐나다랑은 좀 다른 느낌.
느낌이.
아, 뭐 가운데 전차 다니고 막, 예, 막 이게 다니고 뭐 리바이스 매장 뭐 이 정도 건물인데 막 엄청 크고 막, 예?
어. 어.
그런 게 막 이제 보이기 시작하니까, 이야, 이제 간 거죠.
어. 어.
이제 거기 가면은 이제 예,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봉쇼가 있어요. 봉쇼.
여성들이 춤추는 거 봉을 타고서
봉쇼라고 하면 그 랩 댄스라고 옷을 다 벗고, 예.
그렇죠. 봉쇼. 술집인데.
랩댄스는 여자 위에 앉아서 하는 거고 랩댄스고
예.
예, 봉쇼.
봉 잡고 여자가 추는 봉 댄스.
예. 저희는 군복을 입고 그 봉쇼를 보러 들어갑니다.
예.
<laughs>
오.
봉쇼 봐야지.
봐야 돼요.
예.
예.
그거 봐야 돼요.
아니, 군이니까. 어차피 간 거니까.
응.
예.
혈기왕성하고.
마약상들을 봤어요.
어? 어디
오.
예, 샌프란시스코에서.
샌프란시스코에?
어머머머.
미국에 마약 많구나.
예, 그때 그 클럽 이런 걸 파는 거였는데 길거리에서 이거 뭐 이빨 끼면 여기 막 뭐 이렇게 불빛 나고
그럼 이거 뭐야?
아.
아, 불빛나는 거?
뭐 여기 안경 끼면 불빛 나고 클럽 가서 파는 거 있잖아요.
아.
클럽.
용품들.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신기해가지고 딱 봤다가 근데 제가 그때 티를 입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지미 핸드릭스의 그 단풍잎 같은 게 그려져 있었어요.
아.
그건 대마초잖아요. 대마초 모양이잖아.
근데 갑자기 그걸 보더니 Give me 대마 뭐 마리화나 이러더라고.
개미 하나 달라고, 하나 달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를 해버렸어?
<laughs> 내가 오케이 했어.
아, 근데 뭔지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이거 다 주겠다는 거야. 내가 오케이.
이거 다 줄 테니까.
이 티를 벗을까?
응.
아, 영어를 모르니까 <laughs>
<laughs> 네.
어.
티셔츠를 달라는 줄 알았구나.
대마 달라고 한 걸로.
근데 티셔츠가 아니고 진짜 마약이더라고요.
어. 응.
대마초.
대마초 갖고 내가 이 사람들은 진짜 하는구나, 이 나라는.
응.
그래서 그걸 처음으로 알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킹크랩을 먹고 돌아옵니다.
응.
아, 샌프란시스코를.
아, 샌프란시스코.
네, 샌프란시스코는 거의 뭐 한 게 없어요.
음.
샌프란시스코는 이제 기억나는 게 이제 그 리바이스 매장이나 이렇게 그 건물들의 그 미국의
응. 리바이스,
리바이스,
느낌, 그 다음에
봉쇼,
봉쇼,
그런 클럽 문화,
클럽 문화,
클럽 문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드럭.
대마초,
마약상들을 만났던
응.
대마초.
이야기들. 미국 갔을 때는 그 뒷 포켓에 1달러씩 넣어놔야 돼요.
아,
뒷주머니에다가 미국에서
예.
왜?
왜?
줘야 돼?
총들 강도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어갖고 이렇게 후드 집업을 입고 이렇게 다닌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닌대요. 이렇게.
어,
이렇게 딱 꽂으면 바로 그냥 뒤돌아서 뒤에 있다고.
어,
그러면 이걸 꺼내서 간대요.
방귀 끼면 어떡해? 다 뺄 때 퍽 맨!
그 방구도 가져가요.
어. 방구도 종이에 집어넣는다고.
<laughs> 방구도 싹 가져가요.
아,
그러니까 잘 갖고 있어요.
아,
샌디에고 갔을 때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나 놀이기구.
아, 놀이기구.
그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또 간 거야?
예.
배 타고 다시
지나가는 길인가 보지?
그렇죠.
배를 타고 가는 거야 이렇게?
어.
예, 또 갔어요.
배를 타고 가는구나.
하고 이제 샌디에고를 가서 거기서는 이제 그 뭐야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라고,
유니버설
오,
예, 놀이동산 영화 체험하고
스튜디오, 그 영화 체험. 응.
샌디에고.
범고래 쇼 보고, 원래 세 개 중에 하나를 봐야 되는데 저는 좀 놀고 있어서 세 개를 다 봤어요.
범고래쇼. 아,
예, 그래갖고 이제 동물원까지 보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추억은 이제 볼 거, 놀 거, 탈 거, 뭐, 예.
놀 거, 탈 거, 볼 거. 유니버설 스튜디오 샌디에고.
중요한 게
그리고 거기 옆에가 바로 LA라서 LA 가서 삼겹살 먹고 왔다고요.
아!
그게 다야?
<laughs> 예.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를 거쳐서 멕시코로 가요.
멕시코.
자, 이제 멕시코로 가는데 이제 멕시코에 도착하자마자 멕시코도 이제 군복을 입고 돌아다니는 나라이기 때문에
험한 나라인데. 응,
어,
미국은 그래도 사복을 입고 다녔어요.
응,
근데 미국은 이제 거기 멕시코는 군복만 입고 돌아다녀야 된다.
응,
군복.
그러다가 이제 남자들끼리 야, 여기 뒷골목에 괜찮은 술집이 있대.
응, 응.
거기 갔는데 거기에도 이렇게 마약을 하신 분들이 예, 우리 바로 들어오라고.
응. 멕시코에?
근데 이게 막 걷는 것도 이상하고
오, 갑자기? 오, 오.
거기서 나오죠. 아, 여기 너무 우범지역이다.
아, 너무 무섭다.
네, 너무 무섭다.
어.
그 느낌이 그랬구나.
그리고 번지점프 하는 데도 있고 이런데 멕시코는 그냥 또 해변.
해변.
그다음 택시비가 또 거의 비슷해요. 한 4달러나 5달러면 뭐 웬만하면 다 돌아요.
타코 먹어, 타코?
타코?
멕시코 타코.
아, 멕시코 시티로 갔어요.
아니, 먹었냐고, 타코라는 거.
타코라고 있잖아.
아, 멕시코에서 데킬라 먹었어요. 데킬라.
아, 데킬라.
데킬라 먹어야지.
그 뭐야 쇼핑 거기 가갖고 10,000원 주고 사가지고 두 병 사가지고 그 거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응.
네.
멕시코 맥주가 코로나 아니야?
그런가?
멕시코의 대표적인 술은 데킬라죠.
아니, 맥주.
그렇지. 맥주는, 맥주 모르겠다.
코로나.
맥주 코로나 같은데 나도 들어본 것 같은데?
코로나를 먹었습니다. 네, 코로 먹었어요.
코로나를 먹었어. 어.
<laughs>
지금 기항지를 지금 쭉 갔는데 얼마 남았어?
네, 네.
미국.
이제 호주, 뉴질랜드, 괌, 솔로몬, 타이티.
호주, 뉴질랜드, 괌, 솔로몬, 타이티.
과문 아까 했잖아.
괌 안 했는데요?
아까 안 했나?
하와이 있어, 하와이.
아니, 잠깐만.
예.
야, 자, 그러면 이 기항지 중에 제일 나머지 남은 거 중에 제일 그래도 너한테 좀 정말 재밌었고 뜻깊었던 에피소드가 있는 기항지가 어디 있어?
호주는 뭐 어차피 그 뭐야 호주는 뭐 이제 오페라 하우스 겉에만
그럼 순서대로 간다면 호주.
어?
봤고
어?
오페라 하우스 들어갔어?
아니요, 겉에만 봤어요.
겉에 받고 또
아, 겉에만.
<laughs>
응.
다시 탔어? 배를 다시?
그렇죠. 뭐 호주도 뭐 그냥 거기 상업 도시니까 왔다 갔다 뭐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고 뭐 스테이크 먹고 돌아오고.
어.
돌아오고.
뉴질랜드
뉴질랜드.
뉴질랜드 또 갔어. 어.
거기서 이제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오!
어.
촬영지가 있는데 예, 갔어요.
오, 갔어?
근데 이렇게 뚫려 있더라고 그냥. 그거 잠깐 구경하고.
다시 탔어, 배?
예, 그다음에 거기 뭐 이거 로얄 젤리 사라 그래서 안 사고 왔어요.
아, 왜 안 샀어, 로얄 젤리를?
그 다 설탕 탔고 막.
<laughs> 아이씨.
<laughs> 그 꿀벌도 설탕 탄 거 그거.
그래서 설탕 타서? 설탕 탄 것 때문에 안 사서 배를 탔고
안 샀어. 어.
근데 공짜로 줘가지고 하나는 실어 왔어요.
하나 실어 갖고
어.
예, 하나 실어 왔고.
그럼 탔어 다시.
자, 이렇게 뉴질랜드를 보냈어.
어. 호주하고 뉴질랜드 큰 데 다 보냈네.
두 군데 보냈네. 보내. 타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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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티는 갔는데 굉장히 환상의 섬이라고.
어.
영국령이에요.
영국이야.
예, 영국의 그 속한 나라인데 그 영국에 속한 나라가 굉장히 비치 자체가 너무 뜨거워요. 한 2시간만 있으면 사람이 타요.
아, 빛이 뜨겁다고?
아.
비치 자체가 뜨겁다고.
빛하고 비치가 굉장히, 그러니까 비치 사랑인데 굉장히 <laughs>
아, 빛이.
새같이.
어.
예, 다비치예요, 다비치. 예, 이걸 다 발라도 타요 그냥.
응. 어.
2시간 있다가 못 놀아요 거기서.
어.
그래갖고 맨 끝에 우리가 얘기했던 게 환장의 섬이다.
어.
타이티가.
아, 그냥 탄다. 그리고 타이타.
그러니까 결국 타이티는 뜨거워서 못 노는 거네?
그리고 물가가 좀 비싸.
아.
아, 영국령이라고.
유로를 써요.
유로야.
유로.
예, 유로.
타이티 자체가 좀 비싸요, 많이.
예, 타이트가 좀 비싸. 솔로몬.
솔로몬.
솔로몬이 좀 특이했죠.
여기는 아무나 많이 못 가봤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죠.
솔로몬 제도.
예, 솔로몬 제도. 이 솔로몬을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그 신발들이 없더라고요.
아. 왜?
그리고 굉장히 그 까만 분들이 버섯발로 수영하고 계시고,
버선발로 나와서 환영해줬구나.
오.
그리고 그 눈 자체가 하얘요.
흑인분들이라는 거 아니야?
예, 외모가 좀 다 까매서
어.
햇빛 때문에.
예, 이렇게 쳐다보는 것도 이렇게 쳐다봐요.
약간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이제 최고급 호텔을 가서 거기서 이제 마지막 솔로몬 제도니까 괌 가기 전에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다 같이 이제 이 돌았던 거에 대해서 축배를 걸자.
솔로몬 제도.
아, 거기 다 가요.
응. 축배를 들자.
아.
걸자가 아니고.
<laughs> 근데 이제 바베큐를 하잖아요.
어.
이게 쬐끄만 새끼 돼지.
어. BBQ.
이게 돌리는데 거기 파리가 굉장히 많이 쌓이는 거예요.
어. 바베큐에
예, 그러니까 그 나라가
잠깐만, 그 파리가 다 타야지, 파리도.
근데 굉장히 이게 찍어서 먹더라고요.
불이 있는데.
어떻게 딱 해갖고 계속 돌리는데 이것도 거기 근데 잘 있어요.
파를 찍어 먹었다고?
뜨거운데도.
어.
굉장히 그 파리도 굉장히 그 열대야 지방에 잘 버티는 파리.
열에 좀 적응돼 있나 보네요.
아,
예. 그래서 거기 갔을 때는 거의 뭐 밥을 못 먹었어요. 김치에 파리 빠져 있고.
파리가 많구나.
예. 그래서 저희는 또 그 뽀글이를 그때 당시 한 세네 개를 끓여 먹었던 동네.
응. 오, 솔로몬 제도에서
예.
솔로몬에서.
뽀글이.
예. 근데 그 한국 분들이 굉장히 이민도 많이 가고,
응.
오, 의외로 많이 있어?
예, 거기서 왕처럼 지낸다는 얘기가 많아요.
응. 어.
봤어? 많이 있어, 한국 사람들?
예, 거기 한인회 회장님이 나오셨는데, 아, 여기만큼 살만한 데 없다고. 나는 왕이라고 여기서.
응. 어.
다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시중들고.
왕이라고 했는데 그 사람 얼굴에 팔이 붙어 있고.
<laughs> 그래서 맨날 파티 피플이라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파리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솔로몬이 끝나고 괌을 갑니다.
야, 이렇게 쉽게 또 빨리 간다고?
예, 괌은 솔직히 해서 뭐 하와이처럼 느낌이 그렇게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됐다. 괌, 하와이.
솔로몬만 좀 특이했어요.
야,
솔로만 많이 뜨거웠다 그냥.
예, 뜨겁고 거기 분들이 굉장히 무서웠고, 예, 거기서는 뭐 거의 잘 못 놀았어요.
파리가 많았다. 무서웠다.
나갈 수도 없었고, 나가봤자 뭐 사 먹을 것도 없고, 그렇게 지냈던 곳이었습니다.
어, 어,
그렇게 괌까지 해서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그 전에 이제 적도제라고 지내요.
네. 적도제.
예, 우리가 이제 이걸 돌면서 한 번도 해적도 안 만났고, 그 자연재해도 안 맞았다는 그거를 기리면서, 예, 기리면서 적도제를 지내는데 그게 이제 정말 적도라는 데 평온하더라고요.
어, 아. 감사를 기원하면서. 그러니까 적도라고 하면 우리 지구의 딱 적도 가운데를 말하는 거야?
예. 그렇죠. 예, 거기가 정말 평온해요.
응. 평온하다는 거 뭐야?
그러니까 이게
물길이 없다고?
그냥 잔잔하다.
요 정도도 없어.
뭐 장판이다.
그죠? 그림이에요, 그냥 그림.
깨끗하게 그냥
아,
그림.
잔잔.
파도처럼 너울이 없고.
그림.
오.
적도는 그래요 원래?
그냥 우리가 떠 있는 거야, 그냥 이렇게.
지평선 같다는 느낌이야.
예.
오.
지평선.
거기서 이제 적도제를 지내요.
오.
그래갖고 이제 제가 이제 그걸 연출을 해서, 예, 간판병 애들하고 이렇게 딱 모아서 용왕은 네가 하고 네가 해서 용왕제를 지내요.
오, 적도제를 직접. 적도제에서 용왕제로.
예, 그러니까 용왕이 그 적도를 잘 뭐 해줬다 뭐 그런 식의 느낌으로 뭐 시나리오를 적어서 해줬어요.
오. 오. 오.
그러고 나서 한 5달러 받았죠.
어, 페이를
누가 줘? 누가? 5달러.
예, 거기 뭐라 그러죠? 거기 뭐야?
행정관?
소위 중위,
대위?
대위.
어.
<laughs>
그게 생각이 안 나서?
대위. 아, 나 상병이라고 할 뻔했어.
야, 소중대잖아.
예, 대위. 예, 대위가 저한테 5만 원을 줬어요.
어.
예, 그 연출 잘했다고.
어.
5만 원이라고 그러세요?
아, 50달러. 50달러.
그죠? 네.
예, 50달러.
어. 꽤 받았네.
예, 50달러면 예, 50달러.
정확한 게 없네. 난 5천 원 받았다고 좋아하길래.
예. 적도제는 그 중간에 갔는데 언제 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그래서 괌을 갔어.
응, 괌을 갔어.
예.
괌을.
괌을 가서 이제 뭐 괌 가서 뭐 하겠습니까? 마지막 노는 거니까 그때 당시 걔가 거기를 처음 가봤어요.
걔라면 누구예요?
하드락 카페라는 데를 처음 가봤어요.
제가, 걔가.
아, 제가. <laughs>
잘 집어낸다 얘.
그래, 너 같이 간 사람이 있는 줄
예.
나는 난 허구의 인물인 줄 알고.
알았어.
걔인가?
걔가 처음 가, 그러니까 너, 니.
제가. 예, 하드락 카페라는 곳을 가서 마지막 날 귀향지니까 이제 애들끼리 이제 먹고
어. 응.
아, 마지막
놀자.
하드락 카페.
예, 아, 거기 다 술 먹었던 거.
괌에서는
괌에서는 술만 먹었던, 예,
괌에서는 술만 먹었다.
술이었다.
예, 술만 먹고 들어와서 이제 지갑을 열었더니 1달러가 딱 남아있.
오.
1달러면 1,000원?
예, 1,000원이 남아있다. 그래갖고 그거를 지갑에 넣고 그걸 평생 예.
아니, 보통은 그건 2달러를 숙소에 두고 서비스 팁으로 주는데 그걸 지갑에 뒀어요?
예. 저희는 숙소가 배였어요.
아, 그랬구나.
<laughs> 우리가 이걸 놔두면 제가 또 가져가야 돼요.
아, 그래. 호텔이 아니구나. 아, 호텔이.
<laughs>
이제 그래서 괌이 끝이야?
예, 그래갖고 이제 한국을 돌아오죠.
아, 돌아와서.
예.
며칠 걸렸어? 4개월?
한 4개월 정도 걸렸는데 제가 거기서 병장을 달았고요.
어. 아.
예, 거기서 상병을 보냈고요. 예, 거기서 병장 달고 오니까 이제 군 생활은 굉장히 펴 있는 상태였죠.
오.
예, 상병 그때 1호봉 때 갔으니까 뭐 1, 2봉 때 가가지고 병장 달고 왔으니까.
이야, 계급이 바뀌어서 왔네.
그렇죠. 계급이 바뀌어서 왔는데 바로 또 홍보단에서 제 개인 방이 생기고.
와. 방이 생기고.
오.
아, 예, 방이 생기고.
제대가 며칠 남았어요? 그때 돌아왔을 때.
최대가 6677이니까 7개월 남았네. 아, 4개월? 5개월 남았네요.
오, 그때 이제 도착했을 때가.
예.
정이병이 생각하는 best of best 기항지는 어디입니까?
Best of best 기항지는 코리아입니다.
한국.
야, 새끼야. 야, 그래서 그냥 한국 얘기하지. 어.
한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 없다.
아, 베스트는 그거야?
정말. 예, 진짜 베스트예요. 우리나라가 제일 베스트인 게 굉장히 향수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우리나라.
아.
여기 어디 가도 그 세계적인 반찬이 이렇게 나온 나라. 화장실도 그냥 갈 수 있고 다른 나라는 그냥 화장실 돈 내고 가야 되고.
어. 아, 돈 내고 가야 돼.
예, 그리고 또 이게 뭐 잘 내려가지도 않고. 예, 그리고 예, 인터넷도 잘 안 되고 핸드폰도 잘 안 터지고.
아, 물이 잘 안 내려간다고? 안 되고.
아무튼 우리나라가 최고다.
우리나라 최고다.
이쪽을 돌다 왔는데 남미를 돌다 보니까 다른 나라를 또 가고 싶다.
어.
이 문화를 알았으니까 다른 나라를 또 가서 우리가 그 나라의 문화를 좀 알고 싶다.
그 어느 누구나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 나라 갔으면, 아, 이번에 여기 갔으니까 딴 나라도 가보고 싶다. 9개국 12개항지의
예, 예.
거의
에피소드들을 총망라해서 들어봤습니다.
예.
결국 처먹고 술 취하고 <laughs> 토한 거밖에 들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술 먹고 토하고 술 먹고 토하고 뭐 싸고 똥 싸고.
봉쇼 본 거고. 저 정이병의 앞으로의 또 에피소드 기대해야 됩니다.
예.
오늘 푸른거탑 정이병과 함께했습니다.